거기 바위 먹으면 돼. 그 올라가 올라가. 바위로 올라가라고 가제트 한 칸.
야, 내비둬. 애들 밑에 있나봐.
앞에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
잡아.
Red, red. 쏴!
지금 지금.
Nice, nice. One left. Maybe in the ground.
끝까지 가 가제트.
I'm not sure, red.
절벽 끝으로.
빨까지 가.
가지마 가지마. 내려보지마 내려보지마. 보지마. 밑에 있다. 쏴 이제 연막에 막 쏴. 총알 존나 많네.
Maybe he's, he's on red.
연막에 막 쏴. 연막에 막 쏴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조준하지 말고 견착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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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쏴. 총알 졸라 많아. 사백 발이.
아니야, 각 나와, 각 나와, 각 나와, 각 나와서 안 돼.
아이 쟤 일로 들어올 거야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바위로 떨어져.
연막 까고 떨어지던가.
빨로 떨어지라고.
아 저기 있다.
내 말은.
빠레 있어 빠레 있어 빠레 있어. 빠레 있어 걔. 바위, 바위 타고 이렇게 내려가면 되거든?
빨로. 야, 자기, 저 묻겠다. 저쪽에 있네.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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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쏴! 아!
아!
그냥 쐈, 쐈어야지.
사이비.
이 대 일인데 그냥 쐈으면 됐는데.
한번 접었어. 가제트가 한번 접었어. 이유는 몰라. 한번 접었어, 근데.